삼 절, 창세기 사십육 장 삼 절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다. 나는 그 하나님이다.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다. 너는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왜냐하면 내가 거기서 너에게 큰 민족을 세울 것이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씀하신 내용은 이삭의 하나님이 야곱을 향하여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애굽에서 야곱의 큰 민족을 세울 것이라고 말을 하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 자신에게 약속한 그 땅을 떠나는 야곱에게 하나님의, 하나님은 찾아, 찾아오셔서 그 약속의 땅을 떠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애굽에게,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세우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큰 민족으로 세워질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민족은 인종, 문화, 언어, 역사, 종교가 같은 집단을 말합니다. 한 민족 그러면은 요, 인종, 문화, 우리 우리 한국 사람 이야기할 때 백의민족, 문화, 뭐 한민족 문화죠. 언어, 한글, 역사, 그 한국 역사, 종교는 뭐요? 다르죠. 그러니까 우리가 민족이라고, 큰 민족이라고 말할 때 이 종교라는 부분에서 어, 좀 떠나 있죠. 다르죠. 종교 다 다르잖아요. 우리가 한민족이라고 이야기할 때는 종교가 어느 정도 같아야 하는데 어느 정도가 아니라 거의 뭐 다른 내용들이 많죠. 불교 있고 유교 있고 기독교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자, 이제 이런 상태, 일반적인 상태, 이건 일반적인 거예요. 근데 성경이 말하는 민족은 최소한 뭐냐면 언어와 믿음이 같은 것을 민족이라 그래요. 성경이 말하는 민족은 언어와 문화가 같은 것을 민족이라고 해요. 그 이 인종, 인종, 이 인종 별로 중요하지 않아. 문화, 이, 이 문화는 이 믿음에 들어가 버려요. <laughs> 이거 제가 정리한 것입니다. 예, 예. 근데 언어는 중요해요. 언어는. 그러니까 언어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 언어가 아니에요. 좀 들어보면 좀 여러분들이 아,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구나, 그렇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야곱에게 언어와 믿음이 같은 민족을 만, 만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언어와 같은 민족을 만들겠다는 거죠. 하나님은 애굽에서 언어와 믿음이 같은 백성을 양육하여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백성으로 세우겠다고 계시한 것입니다. 이 개념을 딱 정리를 해야 돼요. 이 개념을. 예? 언어와 믿음. 아, 성경에서 말하는 민족은 뭐냐? 언어와 믿음이 같은 것을 말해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해요. 믿음의 자손 우리죠. 믿음의 조상이 아브라함이잖아요.
믿음의 조상이 아브라함이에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만든 민족은 하나님 말씀을 알아듣는 사람이에요. 자, 여기 언어가 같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이러므로를 빼버리고 언어가 같다는 것은 하나님이 만든 민족은 하나님 말씀을 알아듣는 사람이, 이게 언어가 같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알아들어야 언어가 같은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면 그 언어가 같은 게 아니에요. 이거 중요합니다. 언어가 같은 것이 뭐냐? 하나님 말씀을 알아듣는 사람이 언어가 같은 거라고요. 하나님 말씀을 알아듣는 것은 언어의 소리가 아니라, 자, 하나님 말씀을 알아듣는 것은 언어의 소리가 아니라 문자와 소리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문자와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뜻을 알아듣는 것을 말해요. 이 언어가 같다는 것은 요거예요. 언어가 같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자 알아듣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언어가 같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아듣는 것이다. 그러므로 성경은 성령을 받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성령을 받아야 한다. 이 성령을 받아야, 성령이 뭔지 모르면 좀 곤란한데 밑에서 말합니다. 성령은 하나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이 계시한 그 뜻으로 알아듣기 위해서 성령을 받아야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 마음을 바꾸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바꾸네요. 하나님의 뜻은 사람의 마음을, 마음을 바꾸는 것입니다. 사탄이 심어준 거짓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한 진실한 마음으로 바꾸는 것, 회복하는 것. 회복하는 것이요. 이 마음을 바꾸는 방법은 그럼 뭐냐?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믿는데, 믿는 것인데, 이 마음을 바꾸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믿는 것인데, 이 말씀을 믿도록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와 부활의 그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셨어요. 하나님이. 이게 뜻인데 뜻 안에 이게 다 들어있는 거죠. 이 말씀을 믿도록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와 부활의 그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셨어요. 이 말씀을 믿도록. 다시요. 마음을 바꾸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거든요. 마음을 바꾸는.
사람의 마음을 바꾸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믿는 것인데, 믿는 것인데, 이 말씀을 믿도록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의 그 역사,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셨어요. 요 하나님 말씀을 믿도록, 하나님 말씀을 믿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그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그 부활의 역사를 보고 하나님 말씀을 믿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믿는 것. 이러므로 사람은 자신의 그 거짓 마음이 십자가에 죽었다고 믿고 남은 그 육체를 하나님 말씀인 예수 생명으로 거듭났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남은 그 육체가 하나님 말씀인 남은 그 육체가 하나님 말씀인 예수 생명으로 거듭났다는 것을 믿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죽었다고 믿고 죽었다고 믿고 살았다고 <laughs> 믿는 거죠. 살았다고 믿는 거예요. 믿는 것이 뭐냐 하면은 죽었다고 믿고 살았다고 믿는 것입니다. 이 뭔 엉터리 같은 소리냐 그러시, 그럴지 모르지만 요 죽었다고 믿는 것은 뭐냐면 거짓 마음이 죽었다고 믿는 것이에요. 진실한 마음이 그리고 살았다고 믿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세워진 민족은 이와 같은 민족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현재는 그리스도인이죠. 현재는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이 세운 민족이에요.
이런 개념들 하나하나를요, 뭐, 자기 그 믿음의 마음 안에 콱 심어야 돼요. 그래야지 그 다른 논리에 흔들리지 않아요. 어, 여러분이 지금 이 유튜브를 들으면서 뭐 쪼시라간 목사가 이야기한다 그러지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어, 제가 여러분에게 전해드리는 논리는 나중에 세대가 흐르면 엄청난 논리가 된다고 저는 자신합니다. 새롭게 세워진 민족은 애굽에서 영원히 살 것이 아니라 그 땅에서 탈출할 것입니다. 출애굽하는 거죠. 창세기 사십오 장 칠 절에서 언급함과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세상에 세워져 생명으로 탈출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 이스라엘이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애굽에 정착하기 위한 것으로 내려간 거, 내려가지 않고 세상에서 생명의 민족으로 세워져 탈출할, 탈출을 준비하기에 내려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뭐라 그래요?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고. 그러므로 우리에게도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는 들어야 돼요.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구원받는 새 생명으로 세워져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게 돼요. 아멘? 믿어야 돼요, 이거. 제가 여러분에게 말하는 것은 논리입니다. 법칙이 아니고 논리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따질 수도 있고 막 그러죠. 법칙은 따질 수가 없는 거죠. 근데 논리는 따질 수가 있죠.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